안녕하세요. 보상멘토입니다. 교통사고 경상 피해자들에게 끊임없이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. 사고가 이렇게 저렇게 났는데 난 얼마 받으면 되냐는 질문입니다. 교통사고까지 났는데 많이 받고 싶은 마음 저희도 잘 알죠. 그런데 내가 합의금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보다 어떻게 하면 보상을 많이 받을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. 왜냐하면 결국 여러분의 합의금은 보험사가 줄 거고 보험사가 굳이 여러분에게 평균 이상의 합의금을 줄 리가 없거든요. 그런 지급은 자동차 보험센터에서도 결제가 안 나고 담당자 차원에서도 줄 수가 없습니다. 그럼 여러분은 정말 뭐라도 해야 내가 다른 피해자보다 단돈 오십만 원이라도 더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. 초기 정밀검사와 꾸준한 치료 횟수가 가장 중요합니다. 여러분이 경상 피해자이기 때문에 합의금에서 나올 만한 것이 딱 정해져 있어요. 위자료와 휴업손해, 향후 치료비 정도죠. 그런데 위자료와 휴업손해는 사실 얼마 안 돼요. 여러분이 한 달 이상 입원할 것도 아니고 그걸 받아줄 의료기관이 있지도 않거든요. 그래서 정밀검사와 꾸준한 통원치료를 하게 되면 그래도 보험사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 아무래도 여러분에게 더 신경을 쓰고 지급하고 종결하려고 하죠. 사실 내 경상 합의금은 교통사고와 동시에 거의 어느 정도는 정해지다시피 합니다. 보험사 담당자들도 이미 알고 있고 맨날 이 일만 하다 보니까 상태를 보지 않고도 사고와 동시에 대충 여러분의 합의금이 그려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최소한 손해보지 않고 최대로 받으려면 뭐라도 하셔야 합니다. 좀 불편하고 신경 쓰여도 그게 답이에요. 아무것도 하지 않고 얼마 받을 수 있는지 백 번 물어봐야 만족할 답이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초기 정밀검사 꼭 무조건 하시고요. 꾸준한 치료 횟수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. 그럼 여러분이 적어도 단돈 오십만 원이라도 더 많이 받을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저희는 또 다른 유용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뵐게요.